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해치 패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근데 처음부터 쭉 다시 정리를 할 건 아니고 중요한 부분만 찝어서 설명을 할 거예요. 혹시라도 이번 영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있는 분들은 선 종류와 해치 패턴을 정의하는 방법에 대한 재생 목록이 별도로 있으니까 거기에 있는 영상을 먼저 봐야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메일을 하나 받았어요. 요런 패턴을 만들고 싶어서 정의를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 형상이 요렇게 보이더라. 이런 내용의 이메일을 받아서 이걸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치 패턴을 만들기 위해선 가장 먼저 어떤 형태를 만들 건지 그 형태에 대한 분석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분석한 패턴을 정확하게 코드로 적어야만 정확한 형상의 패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메일을 보내신 분은 분석부터 틀렸어요. 그리고 거기에 코드를 적는 방법도 틀렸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해치 패턴을 만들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일단 이분이 만들고 싶은 패턴은 190 곱하기 57의 벽돌을 쌓는 요런 패턴을 만들고 싶은 건데 치수를 보면 치수가 틀렸죠? 이건 190이고 요건 191이기 때문에 패턴의 분석 자체가 틀렸어요. 도면을 받았으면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었겠지만 이미지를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고 싶은 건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이 이미지만으로 분석을 해보자면 요 두 개의 블럭 가운데 정확하게 위치하도록 요게 올라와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요 둘 중 하나의 숫자가 정확하도록 블록이 살짝 어긋나서 배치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가운데 있을 때랑 조금 어긋나 있을 때랑 작성해야 될 코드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분석이 중요한 거죠. 자, 이분이 보내신 이 이미지를 도면으로 옮겼더니 이런 형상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일단 이 두 개의 중앙에 정확하게 위치해 있을 때 그게 왼쪽이고, 오른쪽은 두 개의 치수들 중에 89, 요게 정확하다는 가정하에 패턴을 만들어 본 겁니다. 근데 이거랑 이거는 달라요. 그 차이가 미세하기 때문에 눈에는 잘 티가 나지 않는 건데 치수를 한번 작성을 해보면 어디가 다른지 금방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 형태를 분석을 해보자면 이 사각형을 구성하는 가로선 두 개, 세로선 두 개가 사선으로 나열이 되고 있는 형태죠. 그래서 요 선이 여길 기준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옮겨가면서 나열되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형태는 각각의 블록들이 주변 블록에 대칭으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치수를 작성을 했을 때 요거, 요거, 요거 이 나열되어 있는 형태의 간격이 일정해요. 치수를 한번 작성을 해보면 쉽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다섯 개의 선들의 간격을 확인을 해보면 101.5로 일정하죠. 근데 이게 중앙이 아니라 살짝 어긋나 있는 요 형태 같은 경우에 이 선이 사선으로 적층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치수를 확인해 보면 쉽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101과 102가 번갈아 가면서 적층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이 친구는 4개의 선, 요 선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적층되고 있고, 요 세로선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적층되고 있고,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요 선도 적층되고 있는 거고, 요 가로선도 적층되고 있는 거고, 이렇게 4개의 점선이 대각선으로 적층되고 있다라고 정의를 하면 요 패턴을 깔끔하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요 친구는 간격이 불균일하기 때문에 요 사각형을 구성하는 4개의 선, 그리고 요 사각형을 구성하는 4개의 선, 총 8개의 선이 대각선 방향이 아니라 평행하도록, 그러니까 요 선이 여기로 오고 그 다음에 여기로 오고 여기로 오고, 가로선의 경우엔 요 선이 여기로 오고 그 다음에 위로 또 위로, 이렇게 대각선 방향이 아니라 X축 또는 Y축의 방향으로 적층되고 있다라고 정의를 해야 돼요. 이 친구는 4개의 선이 필요한 거고 이 친구는 8개의 선이 필요한 겁니다. 단 0.5의 차이만으로 패턴의 정의가 완벽하게 달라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코드를 작성하기 전에는 반드시 패턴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4개를 정의하는 것보다 8개를 정의하는 게 좀 더 복잡하니까 이 친구를 가지고 정의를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패턴에 대한 분석이 끝났으면 분석한 패턴을 코드로 작성을 해주기만 하면 되는데 그 규칙은 단 한 개입니다. 딱 요 웹페이지에 표시되고 있는 대로만 정의를 하면 되는데 요 한 줄을 8번 정의를 해주시면 돼요. 앵글, 원점의 X좌표, 원점의 Y좌표, 그리고 X축 방향으로의 변위, Y축 방향으로의 변위, 그리고 나서 스트로크를 정해주면 됩니다. 해치 패턴에서 사용할 모든 선을 요 정의에 맞춰서 한 줄 한 줄 정의를 하면 모든 해치 패턴을 정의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해치 패턴을 정의하기 위해서 메모장을 열어서 여기에 한자 한자 규칙에 맞게 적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헷갈리면 요걸 복사해서 메모장에다가 붙여 넣어 놓고 이 순서를 보면서 하나하나 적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 패턴에 대한 정의를 시작을 할 텐데, 그러려면 좌표를 계산을 해야 되고 그 좌표 계산을 위해선 원점을 지정을 해줘야 되죠. 뭐 어디를 지정을 하던 간에 그건 크게 상관은 없는데 해치를 사용할 때 편한 위치를 기준으로 작성을 하시는 게 좋고, 이분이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요 점을 기준으로 사용하길 원하시는 것 같아요. 모든 치수가 요 점을 기준으로 작성이 되어 있어서 그렇게 생각을 한 거고요. 저도 요 점을 기준으로 패턴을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패턴을 만들 때 좌표를 적어줘야 되는데 이 좌표를 편하게 적기 위해선 요 지점이 0,0이 되도록 좌표계를 만들어주는 게 편하겠죠?
UCS 명령을 사용을 해서 요 점을 원점으로 X축, Y축으로 지정을 해서 좌표계를 만들어 줍시다. 자, 이렇게 좌표계를 바꿔놓은 다음에 이제 해치 패턴을 정의할 건데, 해치 패턴을 정의할 때 맨 첫 줄은 요 규칙이에요. asterisk를 하나 찍고 패턴의 이름을 찍고 쉼표를 넣은 다음에 설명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때 설명은 생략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패턴의 이름을 pattern underbar name으로 정할게요. 자, 이렇게 패턴의 이름을 정했으면 이제 한 줄 한 줄 만들어주면 되겠죠? 가장 먼저 요 줄을 정의를 할게요. 선에 대한 정의를 시작할 때에도 요 원점을 어디로 정하느냐, 그것도 본인이 편한 대로 정의를 하시면 됩니다. 요 점을 원점으로 잡아도 되고 요 점을 원점으로 잡아도 돼요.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뒤에 있는 값들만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본인이 편한 대로 정의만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만 설명을 하면 이해하기 조금 힘들 수가 있으니까 두 가지 방법으로 요 가장 밑에 있는 선을 한번 정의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요 0,0 이 점을 기준으로 한번 작성을 할 거고, 또 하나는 요 끝에 있는 요 끝점을 기준으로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원점을 어디로 잡던 간에 각도는 0도의 각도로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앵글에 0을 적어주시고요. 원점의 x좌표는 0, y좌표도 0이죠. 그래서 0,0을 적어주고, 델타 x와 델타 y는 이 선을 적층시켜 나갈 때 원점이 어디로 적층이 되면 되느냐, 그 변위를 지정을 해주는 거니까 요 선이 위로 옮겨가서 요 선이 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점이 요 점으로 이동을 하면 됩니다. 즉 0,0이 요 점의 좌표, 그러니까 측정을 한번 해보자면 정확하게 0,140이 되면 되는 거예요. X축의 변위는 0, Y축의 변위는 140이 되는 겁니다. 그걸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적은 뒤에 0,0에서 0도의 각도로 요 길이만큼 거리를 한번 측정을 해보자면 190만큼 선을 하나 긋고 그 다음에 13만큼 공백을 띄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게 반복되면 되니까 190 그리고 13만큼 떨어져라, 요렇게 적어주면 선의 정의가 끝났다는 뜻이에요. 자, 이 선을 기준점을 바꿔서 다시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요번에는 요 점을 기준으로 한번 다시 작성을 해볼 텐데 저 점의 좌표는 190,0이에요. 각도는 똑같이 0도죠. 그리고 기준점의 X축 좌표는 190, Y축 좌표는 0입니다. 변위는 똑같이 위로 적층되면 되니까 0,140이 되는 거고요. 대쉬 1은 처음에 오른쪽 0도의 각도로 13만큼 떨어져야 되죠. 그리고 나서 190을 그려요. 그렇기 때문에 요 순서가 아니라 마이너스 13이 먼저 오고 나서 190을 적어줘야 합니다. 그러면 선의 정의가 모두 끝난 건데, 비록 적혀있는 내용은 요 줄과 요 줄이 다르지만 해치가 사용돼서 우리 눈에 보이는 형상은 위에 줄이나 아랫줄이나 결과적으로 똑같은 형상으로 작성이 될 거예요. 기준점을 어디로 잡느냐에 따라서 뒤에 있는 내용이 바뀔 수도 있다는 뜻이고요.
가급적이면 0,0 원점 근처로 잡아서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다시 쳐다볼 때에도 이해하기 쉽도록 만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당장은 영상을 봐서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 일주일, 이주일, 한 달, 두 달이 지나고 나서 이 숫자를 보면 무슨 뜻인지 이해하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코드를 적을 때에는 원점 근처에 숫자를 가급적 짧고 알아보기 쉽도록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 내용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 요거는 사용 안 할 거니까 지워줄게요. 자, 그러면 전체 패턴에서 요 선, 그러니까 적층되고 나면 요 선, 그리고 요 선, 이렇게 140의 간격으로 적층되는 요 패턴에 대한 정의는 모두 끝난 거죠. 헷갈리니까 지워줄게요. 자, 그러면 가로선은 요 선과 요 선과 요 선, 이렇게 세 개의 선을 더 정의하면 되는데, 정의할 때 0,0을 기준으로 190을 그리고 13을 띄도록 만들어 줬으니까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 넣은 뒤에 원점의 좌표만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요 친구에서 원점은 요 점을 잡아도 되고 요 점을 잡아도 되겠죠. 근데 주의해야 될 점은 요 끝점을 잡으면 안 돼요. 스트로크가 190 마이너스 13이니까 0도의 각도로 190 그리고 13을 띌 수 있는 좌표, 요 점, 요 점, 요 점, 이런 점들 중에 본인이 알아보기 쉬운 좌표를 원점으로 삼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 점의 좌표를 입력을 해줄게요. 102,13이네요. 자, 요 내용을 102,13 이렇게 편집을 해주면 되고요. 그러면 요 선, 요 선 이렇게 두 개의 선에 대한 정의는 모두 끝난 거죠. 자, 그 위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원점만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저는 요 점으로 삼을게요. 102,70. 그래서 원점의 좌표를 102,70으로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가로선들 중에 요 선에 대한 정의도 모두 끝난 거죠. 마지막으로 남은 건 요 선에 대한 정의인데 요 점의 좌표를 원점으로 삼을게요. 그래서 점의 좌표는 0,83이 되고 y축의 좌표만 83으로 편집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가로선에 대한 모든 정의, 4개의 선에 대한 정의는 다 끝난 거고요. 이제 세로선에 대한 정의만 해주면 되는데 요 선이 요로 가고 요로 가고 요로 가고 있죠. 그리고 요 선이 요쪽으로 오는 거고, 그리고 요 선은 요쪽으로 이렇게 쌓여 나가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선은 요렇게 쌓여 나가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것도 원점에 대한 것만 다르고 델타 값과 스트로크 요거는 모두 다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선의 정의를 하나만 해주면 나머지는 원점만 편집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네 개의 선 중에 요 선에 대한 정의를 먼저 할 텐데 각도가 90도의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맨 앞에 각도 자리에 90도를 적어주고요. 시작점을 요 점으로 잡을게요. 점의 좌표를 확인을 해보면 0,83이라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적었으면 이제 델타 X와 델타 Y를 정의를 해줘야 되는데 이 델타 X와 델타 Y가 해치 패턴에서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Origin은 각도가 0도일 때의 좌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 원점의 좌표를 적을 때 별도의 편집 없이 바로 좌표를 측정해서 집어 넣은 거예요. 근데 델타 X와 Y 변위에 대한 값은 0도가 기준일 때에 측정하는 좌표가 아니라 앞에 적은 이 앵글이 0도일 때를 기준으로 작성을 하는 겁니다. 이게 말로만 설명을 하면 조금 어렵게 들릴 수가 있는데 직접 하는 걸 보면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제가 만들 형상에서 해치 패턴의 원점은 여기지만 지금 당장 제가 정의하고 싶은 건 요 선에 대한 정의죠. 그리고 요 선은 기준점을 요 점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각도는 90도 위로 뻗어 있는 Y축의 방향으로 잡았어요. 이 상태에서 델타 X와 델타 Y를 구하기 위해선 UCS를 통해서 좌표계를 다시 재정의해줘야만 합니다. 근데 어떻게 재정의를 하느냐? 요 0,83이라고 적은 요 점이 원점이 되는 거고, 그리고 X축의 방향은 90도의 방향, 그러니까 요 선의 진행 방향, 요걸 X축으로 삼는 거예요. 이렇게 좌표계를 정하고 나면 델타 X와 델타 Y를 쉽게 집어 넣을 수 있습니다. 요 선이 그 다음 번으로 이동했을 때는 요 선으로 위치하게 되죠. 그러니까 요 0,0이 요 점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 점의 좌표를 확인을 해보면 0,-203 이런 좌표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결국 X축은 0에서 0으로 이동을 했죠. 그래서 델타 X, 요 점의 X축 좌표에서 요 점의 X축 좌표를 빼주면 0이 됩니다. 즉 델타 X는 0인 거예요. 그리고 요 점의 Y축 좌표는 마이너스 203입니다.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 203에서 요 점의 Y축 좌표인 0을 빼면 델타 Y는 마이너스 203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델타 X와 델타 Y는 좌표계를 바꿔놓고 측정을 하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헷갈릴 게 전혀 없어요. Origin, 원점은 0도가 기준일 때를 적는 거고, 델타 X와 델타 Y는 앞에 적은 앵글이 0도일 때를 기준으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요 내용만 이해를 하면 나머지는 이해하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 너무 쉽죠. 자, 요 선은 57만큼 그리고 나서 공백이 필요한데 그 공백은 83만큼입니다. 57만큼 stroke를 그리고 빼기 83, 83만큼 공백을 둬라. 이렇게 정의를 하면 요 선에 대한 정의가 끝났다는 거죠.
이렇게 선의 정의가 끝났으면 다시 UCS를 previous, 이전 상태로 돌려놓고 나머지 점들을 정의를 하면 되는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앞에서 수평선을 만들었다시피 이 수직선도 원점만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나머지는 동일하죠. 길이가 다 동일하고 방향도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쭉 복사해서 세 번 연이어서 적어주고 원점의 좌표만 바꿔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요 선에서는 원점이 89,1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만큼 지우고 89,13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요 선 같은 경우엔 원점이 여기죠. 102,13. 그래서 원점을 싹 지우고 102,13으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선의 원점을 여기로 잡겠다. 그러면 측정을 했을 때에 190,83이 되니까 요 X축의 좌표만 190으로 편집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정의를 하면 해치 패턴에 대한 모든 정의가 끝난 거예요. 이 파일을 저장을 해서 사용만 하면 되는데, 그 전에 깜빡할 수 있는 게 해치 패턴은 마지막에 빈줄이 최소한 한 개 이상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작성을 하면 안 되고요. 마지막에 엔터를 몇 번 눌러줘야 돼요. 요 비어있는 줄까지 만드는 거 깜빡하시면 안 되고요. 이 파일을 저장할 때 패턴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도록 저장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패턴의 이름을 그대로 복사해서 파일의 이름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즉 저장할 때 패턴의 이름 .pat로 저장을 하면 되고요. 파일의 형식을 모든 파일로 바꿔주고 바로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혹시라도 요 내용들 중에 한글이 포함되어 있다 그러면 인코딩 양식을 ANSI로 바꿔줘야만 해요. 오토캐드에서 로드해서 사용을 하는 Lisp이든 스크립트든 뭐든 간에 인코딩 양식은 한글이 포함되어 있으면 ANSI로 바꿔서 저장을 해야만 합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면 패턴은 다 정의가 된 거고 오토캐드에서 로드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패턴이 정의되어 있는 폴더를 옵션에 추가를 해주는 거, 요거 깜빡하시면 안 되겠죠? 지원 파일 검색 경로에 추가를 하는데 방금 제가 저장한 파일이 있는 폴더를 열기 버튼을 눌러서 추가를 해줘야만 오토캐드가 여기에 있는 파일을 읽어서 로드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경로 추가하는 거 요거 깜빡하시면 안 되고요. 확인 버튼을 누르고 나면 오토캐드가 이제 방금 만든 요 패턴을 로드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대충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서 hatch를 하나 작성을 해보면 사용자 패턴이기 때문에 패턴의 리스트 중에 맨 끝에 쭉 내려보면 pattern underbar name이라고 제가 지정한 요 이름의 패턴이 있을 겁니다. 이걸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원점을 여기로 지정을 해서 패턴을 넣으면 제가 예시로 보여드렸던 거와 동일한 균일하게 생긴 벽돌 무늬의 패턴이 완성됐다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의 내용 중에서 핵심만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가장 먼저 패턴을 정확하게 분석해야 돼요. 분석이 틀리면 코드도 당연히 틀릴 수밖에 없으니까 이 패턴을 정확하게 분석해낼 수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패턴을 코드로 집어넣는데 그때 사용하는 규칙은 요거 한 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헷갈릴 만한 건 원점의 좌표는 0도일 때를 기준으로 작성을 하고 델타 X와 델타 Y는 앞에 적은 각도가 0도로 설정이 되었을 때의 변위를 적어주시는 거예요. 요 기준에 대한 것만 헷갈리지 않으면 해치 패턴을 정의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패턴을 이렇게 정의를 했으면 패턴의 이름과 동일한 이름을 가진 확장자가 PAT 파일로 저장을 해야 되고, 오토캐드에서는 그 PAT 파일을 로드할 수 있도록 지원 파일 검색 경로에 패턴이 저장되어 있는 경로를 추가해 줘야만 비로소 로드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패턴을 만드는 전체 과정이에요. 자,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다거나 이해되지 않는 게 있는 분들은 댓글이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